안녕하세요. 마르스리듬입니다. 저는요, 지금 제 방에서 침대를 하고 있는 중이라 지금 좀 불편할 수 있는데 그건 양해 부탁드립니다. 스프라이트 에미 슈즈고, 이거 분홍색이면 알아 건데 아무튼 린네 겁니다. 프리즘스톤 슈즈. 이거는 오토 아까 제가 지금 뒤죽박죽 나가지고 아람이 데빌 하이고요. 이건 디어 크라운입니다. 상의고요. 이거는요, 그 스타일 헤어인데요. 제가 직접 꼽은 헤어입니다. 이건요, 스타일 헤어인데요. 제가 직접 꼽아놓은 스톤인데요. 펜폴이에요. 그래서 좀 점수가 낮아요. 스매직이고, 이거는요, 메이 스노잉 그거고, 이건 이현이 이렇게 두 개 세트고, 이거는요, 아람이의 상의입니다. 어스매직의 신발, 이거 프리즘스톤, 이거는 하이. 뒷면은 나중에 소개할게요. 시간이 없어서 빨리 빨리 소개할게요. 그건 양해 부탁드립니다. 치마, 상의, 하이, 슈즈, 이건 하이, 슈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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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이거는요, 린네가 꼬메 라이브 린네 건데요. 네, 이것도 린네 거고요. 죄송해요. 이거는요, 이거 안 할 건데. 이거 안 했다. 이거는 배지 그거고요. 이거는요, 그 뭐였더라? 아람인가? 그게 거고요. 링고 제가 직접 꼽았습니다. 뻥이에요. 이거는요, 상이고요. 슈즈고요. 잠시만 입주 정지 좀 할게요. 네, 이게 슈즈입니다. 이렇게 슈즈고요. 여기까지만 소개하고 끝내겠습니다. 그러면 유튜브에 처음 올리는 거니까 댓글 많이 올려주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